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제가 또 한 가지 가져왔죠.
네. 많이 갖고 와요, <laughs> 네.
<laughs> 중앙 미드필더에서 어, 볼 소유를 잘 못하겠어요. 그리고 볼 소유를 하면서 앞에 있는 수비를 제치고 싶은데 어려워요.
어, 제치고 싶다. 그렇죠, 어렵죠. 저도 미드필더였잖아요.
그죠?
누군가를 미드필더에서 제치고 나간다는 게 정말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왜냐면은 사이드 윙어 같은 경우에는 내 앞에만 수비가 있는데 미드필더는 내 앞뒤 사방에 멘트가 다 있기 때문에 재기가 되게 어려워요.
사방에. 맞아요.
그래서 조금은 간단하면서도 네, 그 상대를 벗어나서 패싱이나 뭐 킥이나 할 수 있는 드리블 기술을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면서. 음. 간단한 거 맞죠?
할 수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가실까요?
바로 가시죠.
자, 오늘은 제가 shading turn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shading turn이라는 거는 수비를 막고 돌면서 내가 턴을 하는 동작인데요.
네.
보여드릴게요, 한번. 자, 치고 가다가 미드필더 같은 경우에는 off control 해놔도 밀고 가다가 수비랑 이렇게 마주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이럴 때 이제 벗어나는 동작인데, 자, 밀고 가다가 내가 뭐 scissors 하기도 어렵고 뭐 좀 애매한 상황이에요. 그럴 때는 우선은 내가 이 인사이드 컷을 통해서 수비로부터 볼을 멀리 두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딱 자세가 어떻게 됐죠?
음. 방어.
그렇죠. 쉐딩하는 자세가 된 거죠.
네.
이 상태에서 제가 쉐딩하게 되면 수비 기본 자체가 상대가 등을 보이면 어떻게 하겠어요?
달려오죠.
압박을 하겠죠.
네.
그때 압박을 할 때 내가 보여줘요. 이 공간을 활용하는 거죠.
어...
쉽죠?
아니요?
어려워요? <laughs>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니요.
자, 내가 off control 했어요.
네.
밀고 가다가 애매한 상황이에요. 그럼 우선 볼부터 지켜요.
네.
등져. 그럼 이 사람이 붙겠죠?
네. 네.
그때 내가 공간을 못 벗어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빠르게 되면은 멋있게 되는 거죠?
당연하죠.
네.
빠르게 한번 해볼까요?
<laughs>
자, 가면서 컷, 턴. 이런 식으로.
아,
매니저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 되지 않을까요?
하지만 우리 퀘스천에서는 해야 돼요. <laughs> 한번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야.
자, 맞은 상태에서 밀고 오다가 컷. 어, 뭐야, 때렸어. <laughs> 왜 때려, 왜 때려, 왜 때려.
<laughs>
다시 한 번 더. 근데 지금 되게 잘한 게 손으로 저를 막았잖아요.
그죠?
그게 아주 좋아요.
아, 그래요?
왜냐면 쉐딩하면서 사실 이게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럼 우선은 이 볼을 이 사람부터 멀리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러려면 이 손이 어떻게 될까요?
막아야죠.
막아야겠죠. 이 상태에서 이 사람이 바짝 붙을 때 내가 이 사람 힘을 이용해서 턴을 하는 거죠.
힘을 이용한다?
그렇죠. 한 번 더 해볼까요? 천천히. 자, 밀고 오다가 컷! 등지고 붙으면 어, 엄청 잘 막아. <laughs> 자, 지금 잘 안 되는 게 뭐냐면
천천히 해서 그래.
아, 그래요? 아, 그런 것도 있구나. <laughs> 진짜 안 되는 게 내가 볼을 이 커트하면서 약간 이쪽으로 밑으로 보내줘야 돼요.
<laughs> 나.
그러면서 볼하고 나랑 좀 이게 거리가 좀 생겨야 돼요.
네.
근데 너무 이렇게 가깝다 보니까 이렇게 턴하는 게 좀 어려우신 것 같아요. 네, 좀 더 이 보폭을 좀 넓게 놔주세요.
아, 오케이.
천천히 한번 해봐요, 처음에는. 오다가 컷! 그렇죠. 되게 이상하다. 왜 이렇게 항상 뭐 시키면 이상하지? <laughs> 다시 한 번 더. 치고다가 컷! 그렇죠. 오케이. 그러면 내가 돌면서 전방을 보게 되겠죠? 그죠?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어지러운데요?
어지러워. 반대로 안 돌아가세요.
<laughs> 좀 더 뒤로 가주시겠습니까?
<laughs> 자, 거리 되게 조절해주시고. 오다가 컷! 붙으면 턴! 그렇죠. 그럼 이렇게 나가게 되겠죠. 붙다가. 이 사람은 수비수는 벌써 이 사람이 등을 지면서 수비수가 제가 등을 지면은 어떻게 될까요? 붙어주실래요? 등 지면 붙겠죠? 그럼 벌써 모의 방향이 어떻게 될까요?
네. 앞으로요.
앞에 되겠죠? 그때 내가 그걸 이용해서 거예요. 그리고 지금 뭐 인사이드만 가르쳐서 좀 나중에 잘 되시는 분들은 아웃사이드로도 할 수가 있어요.
어, 이거는 좀 잘해요.
이거 할 수 있어요. 자, 오다가 수비 만났을 때 컷! 돌면서 그렇지. 오, 이걸 처음부터 가르쳐줬어야 했네.
아, 아, 인사이드가 생각보다 어려워요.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네, 맞아요.
아웃사이드보다 어려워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조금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지금처럼 아웃사이드나 인사이드 번갈아 가면서 연습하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충분히 시도해볼 수 있는 기술인 것 같아요.
네. 근데 한쪽만 돌게 되면은 아까 매니저님처럼 이렇게 막 핑핑 도는 <laughs> 상황이 되니까 오른발 왼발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어지러워요. 네. 한번 경기장에서 시도해보세요. 우린 아마추어니까.
아마추어니까요. 전 아니고요.
<laughs>
안녕.